1번부터 한번 봅시다. 1번. 1번을 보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대. 인수분해가 그냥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판별식을 봐도 되고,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인수분해도 되는 거야. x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이잖아. 0보다 작대. 얘들아, 0보다 작대. 최고차항의 수가 양수야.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지? 두근 안쪽. 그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뭐지? 2잖아. 얘는 2잖아. 답은 얼마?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x는 얼마? 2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표시하는 거. 두 번째, 그래프도 안 그리고 문제를 풀고 있죠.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35가 0보다 작거나 같대요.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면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좀 복잡하잖아. 그래서 플러스 25 마이너스 35가 어떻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인수분해가 되나? 그냥 인수분해 하면 되잖아. x 플러스 7에 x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두근 바깥쪽. 그지? 최고차항에서 양수일 때. 얘는 마이너스 7이고 얘는 5잖아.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7보다 작거나 같고 또는 x는 얼마? 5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 거 볼까? 세 번째 거 보면 니네한테 조금 어렵게 해놨다. 이렇게 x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3x에 마이너스 1이 0보다 큰 거잖아. 선생님 인수분해 안 되는데요? 그러면 근의 공식 해보는 거지. 그냥 근의 공식. x값을 찾아. 그럼 2분의 뭐야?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9 마이너스 4, 9 플러스 4니까 얼마냐? 13이냐? 이거 13? 13. 어이구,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잖아. 그래 0보다 크니까 어떻게 하면 돼? 두근 바깥쪽. 그지? 그래서 x는 작습니다. 2분의 얼마? 3 마이너스 루트 13보다. 또는 x는 뭐야? 2분의 3 플러스 루트 13보다 큽니다. 라고 답을 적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근이 있는 점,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해서 두근 안쪽, 두근 바깥쪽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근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에는 뭐야? 근의 공식 사용했던 실근이라면 두근 안쪽, 두근 바깥쪽인데, 여러분들이 중근이라든지 허근이 나오게 되면 그래프를 그려보다든지 여러분들이 확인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게 되면 1번 봐. x제곱에 플러스 4x에 플러스 4가 0보다 크댄다. 크댄다. 인수분해 된다. x 플러스 2의 제곱 0보다 크다는데? 어떻게 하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선생님 잘 봐봐. 그러면 x축만 그리면 돼, 얘들아. x축. 그럼 이렇게 그렸을 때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요 자리가 마이너스 2일 거야. 그지? 그랬을 때 0보다 크대. 그럼 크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 범위잖아. 이 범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돼, 안 돼? 안 되지, 그지? 그러니까 얘 해는 뭐야? x는 마이너스 2인 모든 실수라고 답을 적어줘야 돼. 선생님 하는 말이 맞지, 그지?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외워야 될 거 많은 거보단 그래프 그리는 게 훨씬 빠르잖아, 그지? 그 다음에 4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1이 0보다 작된다. 어? 인수분해 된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1에 뭐야? 제곱이 0보다 작아요. Y는 y값이니까 얘들아 최고차항에서 계속 양수로 만들어놨잖아. 그러면 중근이니까 이렇게 그려지는데 요 자리가 뭐야? 2분의 1이지? 2분의 1. 얘들아 작은 범위 있니? 작은 범위 하나도 없다, 그지? 작은 범위 하나도 없다. 해 없음. X는 해 없습니다. 불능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지. 만족하는 해가 없다 라고 얘기하면 돼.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여기다 풀게 되면 9x제곱에 마이너스 12x에 플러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대. 인수분해가 될까? 막 해보는 거지. 그지? 그럼 3x 마이너스 2에 뭐야? 제곱이라. 오, 완전 제곱식 나왔다. 그지? 그러면 y는 이라고 얘기해놓고 그래프 또 그려. 그래프 또 그려. 이렇게 그려지잖아. X축하고 한 점에서. 요 자리가 뭐지? 3분의 2가 된단 말이야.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0보다 큰 범위, y값이 이 범위 다 된다. 같은 범위 여기도 있잖아. 그 다음에 또 큰 범위 여기 다 되잖아. 그럼 그거를 만족한 x값은 여기 다 있지, 그지? 맞니? 그러니까 x값을 거꾸로 찾는다고 생각하면 x는 뭐야? 모든 실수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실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는, 아, 이거 또 다른 유형이니까 한번 해줘 볼까? 봐. 64 요렇게 해놓고 16 마이너스 x제곱이야. 그러면 양수로 만들면 x제곱 16x 아닌가? 그지? 마이너스 16x에 플러스 64가 0보다 작거나 같대. 인수분해가 된다. x-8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습니다. y는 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럼 그래프 그림 어떻게 돼? 이렇게 그려지고 최고차항에서 양수로 만들었다 선생님이. 요 자리가 8이잖아. 그런데 작은 범위 있냐? 작은 범위. 0보다 작은 범위 없잖아. 근데 같은 범위는 있잖아. 요 자리. 그지? 그래서 x는 얼마 나온다? 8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나중에 좀 몸에다가 좀 적응을 좀 시켜놓으면 그래프 그리지 않고도 여러분들 문제 풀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1이 0보다 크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 거 보이거든. 그지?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 이건 허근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 앞에서 다 배웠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여러분 완전 제곱식 배웠잖아. 플러스 얼마 나오지? 4분의 3 나온다. 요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럼 그래프 그려.
그지? 그래프 그리게 되면 이쪽에다 그릴까? 요렇게 표시했을 때 대충 봐. 2분의 1만큼 가고 4분의 3만큼 여기 가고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되잖아. 0보다 큰 범위 찾으래. 0보다 큰 범위, y값이 0보다 큰 범위 다 되잖아. 다. 그지? 다 되니까 뭐야? 여기 다 있잖아. 0보다 큰 거. x축 위에 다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야? x는 모든 실수입니다. 이렇게. 나중에 보면 이제 여러분들 그냥 문제 풀려질 겁니다. 이게 1번이었고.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x제곱에 플러스 2x에 플러스 5야. 0보다 작잖아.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데 이거 근구하면 허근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x 플러스 1에 뭐야? 제곱에 더하기 4 하면 된다고. 이렇게 표시해서. 그러면 그래프 그려봐. 이렇게 그렸어. 마이너스 1만큼 4만큼 여기 있잖아. 이렇게 표시가 되는 그래프. 야, 0보다 작은 범위 있어 없어? 0보다 작은 범위 없지? 뭐가? y값이 0보다 작은 범위 없거든. 얘는 해 없음입니다. 라고 답을 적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허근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면 된다는 소리지. 세 번째 걸 보게 되면 그냥 문제 적을게. x제곱에 마이너스 5x에 그 다음에 플러스 9라고 얘기하는 것이 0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도 얘들아 허근 나오는 게 보일 거라고. 그런데 25 마이너스 36이니까 그지? b제곱 마이너스 4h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허근이라는 게 확인되면 x 마이너스 얼마? 완전 제곱식으로 2분의 5의 제곱에 그 다음에 4분의 25, 4분의 36이니까 4분의 11인가? 이렇게 4분의 11 이렇게 된대. 아이고 y는 해놓고 여러분들 y축 그려놓은 다음에 2분의 5만큼 4분의 16 여기 있을 거야 어딘가에. 표시할 필요도 없어 사실은. 그지? 붕 떠있네. 그런데 작거나 같은 범위, 작은 범위 없잖아. y값이 같은 범위도 없잖아. 그러니까 얘도 뭐야? 해 없음입니다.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되면 감사한 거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었단 말이야. 여기까지 연습이 좀 충분히 된 사람들은 이제 그 다음 문제부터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확인해 가면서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요거 밑에 있는 문제들까지 확실하게 다 연습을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문제를 풀도록 합시다. 아시겠죠?